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은미의 라이프 코칭. 오늘은 길이 보이지 않을 때 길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어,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모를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을 때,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셨나요? 누구나 살다 보면 그런 시간이 있죠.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나는 누구이고 지금 여긴 어디인지. 그런 시간을 만났을 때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될 때, 그때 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바로 숨쉬기, 그리고 글을 쓰는 거였어요. 책을 읽고 글을 쓰고 그리고 숨을 쉬고. 그 중에 오늘은 글쓰기에 대해서 좀 안내해 보려고 합니다. 글쓰기. 많은 분들이 요즘에 글쓰기에 관심이 많으시죠. 책을 쓰고 또 저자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어, 제가 어떻게 저자가 됐는지 이 얘기 속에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혼의 아픔과 우울증, 그리고 극도의 자존감의 저하, 이러한 고통의 시간을 지나고 있을 때, 아, 아, 저는 아직 이혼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혼을 생각했던, 네, 정정할게요. 정정할게요. 이혼을, 이혼을 심각하게 생각했고, 그리고 극도의 우울증과, 어, 자존감이 정말 땅바닥에 붙어서, 땅바닥에 붙은 껌처럼 그렇게 낮아졌을 때, 그때 제가 했던 건 바로 글쓰기예요. 그런데 글을 막 쓰면서 봤더니, 어, 저와 같이 글쓰기를 통해서 자신을 성장시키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어, 그것도 모자라 전 세계에 있는 여성들에게 영향력을, 어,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있는 그런 한 여성을 만났습니다. 바로 미국의 영화배우인 줄리아카메론인데요. 이 줄리아 카메론은 이혼의 아픔과 우울증, 알코올 중독에서부터 벗어나기 위해 글을 썼어요. 어떻게 썼냐면 그냥 의식이 흘러가는 대로, 요새 기안팔사가 맨날 그 나 혼자 산다에 나와서 얘기하죠. 의식의 흐름대로 행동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글을 그렇게 쓴 거예요. 의식의 흐름대로. 뭔가 논리적이거나 인과관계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흘러나오는 대로 글을 막 쓰는 거죠. 음, 그런데 이와 같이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쓰는 모닝페이지, 의식의 흐름 글쓰기, 이 글쓰기를 열심히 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회복이 되었고, 그리고 창조적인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게 되었다는 아티스트 웨이라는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아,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글을 쓰고 있었는데 그 글을 읽는 동시에 뭔가 내가 하고 있었던 어떤 그냥 글쓰기, 푸념 같은, 어떻게 보면 내 마음 내면의 쓰레기들을 다 쏟아져 나오는 것 같은 그 글쓰기가, 아, 이렇게 가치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더 열심히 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쓴 글쓰기는 이제 나 자신을, 내가 누구인지, 그렇게 열심히 쓴 글쓰기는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게 했고, 이 세상에 사랑을 전하는 사람으로, 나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그 첫 번째 시작이 되었습니다. 처음 글쓰기를 시작할 때 여러분이 분노와 또 억울함 그리고 수치심에 가득 차 있다면 아마도 그것과 관련된 글들이 많이 쏟아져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글을 쓰면서 더 두렵기도 하고 더 분하기도 하고 또 수치, 수치심이 더 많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장담컨대 그 쓰레기들이 다 올라오고 나면 점점점 여러분의 글쓰기는, 당신의 글쓰기는 당신을 더 살리는 방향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한번 해보세요. 음, 저와 만났던 그 마음성장학교에 찾아와서 저와 함께 코칭, 심리 코칭을 함께 진행했던 많은 수강생들 중에 우울증 약을 복용하거나 정신과에서 상담을 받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들 역시 몇 주 동안의 글쓰기, 저는 주로 팔 주의 과정을 진행하니까 팔 주 정도 글을 쓰면서, 팔 주도 가지도 않아요. 보통 한 사 주 정도 글을 쓰는 거죠. 글을 쓰면서 자신의 내면과 깊이 만나는 그런 활동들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네, 약으로부터 멀어지고 건강한 자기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어떻게 했느냐면, 저 역시도 정말 많은 공책이 있어요. 공책 뭐 이렇게 많이 있는데, 어, 그거 다시 보면은 진짜 그 시간의 감정들이 다 그대로 느껴집니다. 온갖 쓰레기가 다 나왔죠. 태어나서 제가 욕을 그렇게 잘하는 사람인지 몰랐어요. 의식의 흐름대로 내 무의식에서 올라오는 모든 것들을 그것이 좋거나 나쁘거나 분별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모든 것들을 다 쏟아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어느 순간 내 안에 깊은 곳에서부터 들려오는 존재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정말 원하는 게 뭔데? 이렇게까지 하면서 네가 진짜 원하는 게 뭐지? 라는 그런 물음을 저 자신에게 던지게 되었죠. 어, 고통, 가장 아픈 순간, 자기 안에 작은 모래알을 넣어서 진주를 만들어내는 진주 조개처럼 저 역시 고통의 시간들, 외로움과 아픔의 시간들, 이혼을 생각했던 그 시간들, 그런 시간들이 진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과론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모든 그 결과에 대해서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이게 뭐야? 그럼 어떻게 살아야지? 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말이 있어요. 성경에 나오는 말인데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또 심리학자 융도 그런 관점으로 이야기해요. 지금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은 결국 나의 자기, 나의 셀프, 자기, 온전한 나를 만들기 위해서 일어난 일이다. 그러니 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또 제가 겪고 있는 그 모든 일, 일 속에서 내가 더 온전해질 수 있다면, 음, 그러기 위해 일어났다면 나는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 그리고 이 일은 나에게 또 어떤 진주를 만들게 해줄까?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 생각은 저를 굉장히 해방감, 저에게 굉장한 해방감을 주었습니다. 아, 내 잘못이 아니구나. 물론 내 잘못일 수 있지만 그건 역시 나에게 이롭게 하기 위해서 일어난 일이구나. 내가 더 좋아지기 위해서 일어난 일이구나. 내가 더 온전하고 건강한 어른이 되기 위해서 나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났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 시작은 다 글쓰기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어요. 아, 글쓰기는 자기 성찰과 성장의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돈이 거의 들지 않아요. 어, 물론 여러분, 여러분의 시간이 돈이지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존중하는 마음으로 작은 노트 한 권을 준비하시고, 그리고 연필을 준비하셔서 잘 써지는 연필, 기분 좋게 잘 써지는 연필을 하나 준비하셔서 조용한 장소에 앉아 여러분 자신과 마주하기만 하면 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 쓸 말이 없다. 예, 좋아요. 그것이 좋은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아, 쓸 말이 없다. 마음이 이렇게 답답한데 아무 말도 쓸 수가 없다. 그렇게 계속 연필을 떼지 않고 쓰다 보면 어느 순간 아주 깊은 곳에서 아주 오랫동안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던 여러분 자신과 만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알게 되겠죠. 여러분이 얼마나 사랑스러운 존재인지, 얼마나 창조적이고 얼마나 자유를 갈망하는 존재인지, 그리고 더욱더 깊이 여러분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